UV 펫큐어, 진드기 목걸이, 자동 거품기 등 댕댕냥냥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. 반려동물의 건강과 위생을 책임지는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제디 반려동물 UV 펫큐어라이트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59,000원의 우리 아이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해 세레스토 진드기 방지 목걸이를 만나보세요. 29% 할인된 가격으로 32,600원에 득템하세요. 소중한 아이들을 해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. 3위입니다. 누몽스 2세대 자동 거품기로 댕댕이와 냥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방수 기능 업그레이드와 무선 사용으로 더욱 편리해졌어요. 40% 할인가 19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지금 바로 49% 할인된 가격으로 강아지, 고양이 인식칩 리더기를 만나보세요. 128개까지 저장 가능하며 우리 아이의 안전을 책임져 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기억, 소중한 순간을 담아 간직하세요. 튼튼하고 아름다운 비석으로 언제나 함께했던 따뜻한 추억을 영원히